오늘은 성공한 기업인들의 성공 법칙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닉산식품 창업자인 안도 모모후쿠의 성공 법칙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세계 최고의 라면 왕이자 세계 최초로 인스턴트 라면을 발명한 발명가입니다. 닉산식품의 창업자인 안도 모모후쿠는 1910년 대만의 타이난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부모를 여의고 대를 이어 직무업을 하던 조부모 밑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 후 20대에 접어들면서 타이페이에서 메리야스 가게를 열었고 23세가 되던 해 일본 오사카로 가서 니토상이라는 간판을 내걸고 본격적으로 섬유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한창 전쟁 중이었고 전쟁 후에 살인적인 식량 부족을 몸으로 겪으면서 그는 식품 사업이야말로 장래가 밝은 사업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염업 등 식품사업 손댄 한편 국민건강연구소를 설립을 했습니다. 1950년대 일본은 건국 이래 최고의 고난기였습니다. 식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차마 눈뜨고 보기 어려운 참상이 따르는 가운데 그가 주목한 것은 바로 라면이었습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가격도 밥보다 싸 충분히 부족한 쌀을 대신할 수 있다는 생각이었지만 라면집의 라면은 당시 빈곤한 서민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없는 그림의 떡인 식품이었습니다. 모모후쿠는 전적으로 손으로 하는 작업을 기계로 대신 할 수 있으면 가격을 크게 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는 집 마당에 3평 남짓한 창고를 지어놓고 그 안에서 밀가루에 파묻혀 살다시피 하였습니다. 밤낮으로 인스턴트 라면의 개발에 몰두했습니다. 라면 특유의 반죽을 연구하고 기계로 면을 대량, 대량 생산하는 데까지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젖은 면을 어떻게 말리고 쉽게 풀어지게 할 수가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삶아 말리기도 해보고 그냥 햇볕에 말려 끓여보기도 했으나 모두 실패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거의 무일푼이 되었을 때 행운은 우연히 찾아왔습니다. 아내가 식사 준비를 위해 튀김을 만드는 것을 유심히 관찰하던 중 바로 이거야 하며 눈을 번쩍했습니다. 면을 기름에 튀겨 부패하지 않게 하는 순간, 순간 유열 건조법의 힌트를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끝에 드디어 치킨 라면에 성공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치킨 라면은 마법의 라면이라고 불리며 선풍적 인기를 끌었습니다. 값싸고 영양가 높은 대용식으로 삽시간에 전국적으로 퍼져나갔고 모모후쿠는 공장 시설을 늘리기가 바빴습니다.
닛산은 첫 작품에 이어 61년도에는 치킨 라면에 이어 카레를 가미한 치킨 카레 라면으로 또 한 번 대히트를 했습니다. 63년에는 볶음면을 발매하는 등 인스턴트 라면의 얼굴은 다양해져 갔습니다. 모모후쿠는 치킨 라면에 1971년에는 끓는 물을 부어 잠시 후 바로 먹을 수 있는 컵라면을 개발함으로써 식품업계에 대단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개발에만 그치지 않고 그것을 사업화하여 작은 식품회사를 세계적 최대의 인스턴트 라면 메이커로 키워냈습니다. 인기와 동시에 해외 진출이 잇따르면서 닛신이 발명한 인스턴트 라면은 세계 식품으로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한국 등의 기술을 파는 한편 70년 미국 현지 공장을 세운 것을 시작으로 브라질, 싱가포르, 홍콩, 인도, 캐나다 등 해외 생산 거점을 확충해 나갔습니다. 이 같은 공로로 안도 모모 공장은 95년 일본 정부로부터 전후 50년 식품산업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1997년도에 81세로 세계 라면협회 초대회장에 취임하였으며 닛산식품을 연매출 5조 원 이상의 규모로 키워내었습니다. 아노 모모후쿠 회장의 어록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간의 내면에 솟구치는 자신감 없이는 육체적인 건강도 사업도 성공도 일궈낼 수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자신이 체험하고 실감한 것을 자신의 말로 이야기하라. 세 번째, 도망치지 말고 부딪혀라. 불가능에 도전하여 돌파하라. 네 번째, 고객의 만족을 위해 전력을 다해 진짜만을 팔아라. 다섯 번째, 자본이 없으면 자기만의 창고에서 시작하라. 이것이 바로 안도 모모후쿠 회장의 성공 비법이었다고 우리에게 그의 자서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잘 먹는 던킨 도너츠 창업가 빌 로젠버그의 성공 법칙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도너츠를 꼽으라면 당연히 던킨 도너츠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던킨 도너츠는 우리나라에만 250개 체인점이 있고 세계 100여 국가에서 산재되어 있는 도너츠 왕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던킨 도너츠 창업자는 고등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빈 로젠버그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 주에 겨우 20달러를 벌어 부모를 모시고 생활했던 그였지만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는 십일조 생활을 꾸준히 했던 아주 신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25살 되던 해 회사의 직원이 된 그는 30세 5,000달러로 트럭 한 대를 구입해 보스턴 외곽의 노동자들에게 도너츠에 커피를 포함하여 간편하고 새로운 점심을 판매하는, 지금 말하면 트럭 그 가게를 열었다고 하나요? 푸드트럭을 시작한 것이 바로 어쩌면 미제렌버그가 초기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는 신선하고 질 좋은 음식이라면 사람들이 돈을 더 주고서라도 사먹는다는 결론을 얻어 4년 후에 도너츠와 커피 단 두 가지 메뉴만을 전문하는 오픈 캐틀이라는 가게를 열었습니다. 이 가게는 갈수록 번창했고 1955년부터는 체인 사업까지 시작해 비로소 전세계 도너츠 대명사인 던킨 도너츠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공 비결에 대해서 이렇게 그의 자서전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몹시 어둡고 무서웠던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동행자가 되셔서 늘 함께 짐을 져주셨고 그가 창조한 세계 속에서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며 지금까지 실로 많은 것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성공은 지식보다는 태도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실로 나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의 성공 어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나의 꿈을 나의 갈리에서 하나님의 갈리로 전가시켜준다고 그는 멋진 말을 남겼습니다. 세 번째는 명품 루이비통의 창업자 루이비통의 성공 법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여자들이라면 누구든지 루이비통의 핸드백 정도 하나는 갖고 싶어하는 그렇게 명품입니다. 세계적인 명품 루이비통의 창업자 루이비통은 1821년 프랑스 콩데 지역 앙셀라는 작은 마을에서 가난한 목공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집이 너무너무나 가난해 10살 때 집을 떠나 파리로 향했지만 주머니에 돈이 한 푼도 없어 감히 마차를 탈 엄두도 내지 못하고 걸어서 여행을 했는데 무려 1년 동안 걸어서 자기 집인 앙셀에서 목적지인 파리에 도착했을 정도로 가난한 어린 시절의 삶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파리에 가고 싶어서 1년 동안 걸어서 파리에 도착한 14살 소녀의 의지도 정말로 강합니다. 그는 1837년에 귀족들의 트렁크를 전문으로 제조하는 마레샬의 경수공이 되었습니다. 경수공 루이비통은 처음에는 여행짐을 꾸려준 일을 하다가 실용적인 트렁크를 고안했습니다. 그 당시 트렁크는 반원형 모양의 트렁크였기 때문에 여러 개를 쌓아 올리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고안한 트렁크는 평평한 직사각형의 트렁크로 여러 개의 가방을 쌓아 올릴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선풍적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이 가방의 인기를 끌자 이를 모방한 짝퉁 상품들이 여기저기서 만들어졌습니다. 루이비통은 이 트렁크가 시들자 1854년 르네베 대 카푸신 4번가에 자신만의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짝퉁의 상품들을 막기 위해 그레이 트리아농, 빨간 스트라이프 무늬, 격자 무늬 등의 자신만의 디자인을 고안해냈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쏟아지는 가짜 상품과 진품을 가려낼 수 있는 결정적인 특징을 부여하기 위해 1890년 그의 아들 조르주 비통은 아버지의 이니셜인 L과 V를 결합시킨 LV와 당시 유행하던 아르누보풍의 꽃과 별의 무늬가 반복되는 모노로그 캔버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모노로그 캔버스는 그 루이비통의 전 제품에 사용되었고 현재까지도 그 빛나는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은 여행용 가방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여성용 핸드백과 액세서리, 스카프 같은 소품 분야에도 진출해 지금은 의류 각종 패션 소품을 망라하는 토탈 패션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루이비통은 1980년 꼬냑으로 유명한 모엣 헤네시와 합병해 LVMH가 되었고 지방시, 겐조, 세계적인 유명 럭셔리 브랜드들이 따라 편입시켰습니다. 루이비통의 역사는 150년 되었지만 여전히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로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전세계 50여 개국에 500여 개의 직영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한국의 매장만도 10개를 넘을 정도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루이비통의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 첫째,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겸비하라. 둘째, 개개인의 특성과 쓰임새에 맞게 맞춤 디자인하라. 셋째, 시대와 트렌드에 맞게 변화를 모색하라. 넷째, 견고하게 만들어라. 다섯째, 이미지 고급화에 주력하라. 여섯째, 개별 브랜드 특성을 극대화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명품 브랜드의 5대 조건은 이런 것이라고 루이비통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 대중들이 쉽게 인식하고 수용할 수 있는 명성이 있어야 한다. 둘째, 브랜드의 뛰어난 품질을 증거할 수 정도의 투철한 장인 정신이 있어야 한다. 셋째, 시간을 통해 검증을 받음으로 하나의 전통을 확립해야 한다. 넷째, 대중의 기대적인 동경이나 상징적 동경을 유발할 수 있는 희소성을 지녀야 한다. 다섯째, 동일 범주의 브랜드들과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최고의 가격으로 책정돼야 한다는 것을 자신들의 명품 브랜드의 5가지 조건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내로 이야기를 돌려보겠습니다. 국내 미용업계 대모인 이가자 원장의 성공 법칙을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성공 법칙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에게 실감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 이가자 원장은 미용업을 하던 전문가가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주부 생활의 실증을 느꼈던 27살의 평범한 주부가 있었습니다. 집안에서 살림만 하다 보니 답답해서 못 견딜 것 같던 그는 항상 뭔가 자신의 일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첫 아이를 낳자마자 본격적인 사업 구상에 들어갔지만 시어머니의 완강한 반대로 뜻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반대가 거세지자 그녀는 남편을 뒤로 한 채 2살 난 아이를 데리고 무조건 용인에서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막상 서울에 오니 자신이 할 일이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런저런 생각 때 고등학교 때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미용일을 배우기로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역시 녹록하지가 않았지요. 그녀는 일을 배우기에 미용실을 전전했지만 갓난 아이가 있는 28살의 아줌마를 누구도 반겨주지를 않았습니다. 고민 끝에 그녀는 올케에게 70만 원을 빌려 1972년 청파동에 5평짜리 미용실을 열어 2명의 미용사를 고용하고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고등학교 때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했지만 가위 한 번 잡지 않은 장롱면허였습니다. 기술이 없는 상황에서 미용사를 고용해 운영하다 보니 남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녀는 부족한 기술을 보강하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녀는 자나 깨나 머리 생각을 했습니다. 잠도 안 자며 미용 기술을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피나는 노력을 하다 보니 6개월 만에 직접 이제는 머리를 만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손님을 대한 결과 그녀의 미용실은 입소문 마케팅을 통해 항상 손님들로 붐비었습니다. 가게가 점차 확장되고 손님들이 몰려들자 손님들 사이에 그녀의 출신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명동 출신의 미용사들이 잘 나가던 때였는데 손님들은 당연히 그가 명동이나 조선호텔 출신인 줄 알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존심이 매우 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는 명동의 미용실을 답사하기로 마음먹고 명동에서 유명하다는 미용실을 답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패션의 중심지 명동에 있는 유명 미용실을 답사한 결과 그녀가 내린 결론은 자신의 기술은 그들과 별 차이가 없는데 서비스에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 그녀는 이왕이면 미용업계 최고가 되어보겠다는 생각 끝에 6개월간 일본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돌아온 그녀는 79년에 마포의 미용실을 열었습니다. 그는 당시 국내 최초로 실명제 미용실을 오픈했습니다. 지금은 동네 미용실에서도 원장의 실명으로 간판을 거는 곳은 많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녀의 시작이 처음이었습니다.
당시 이 원장의 실명제는 미용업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름뿐만 아니라 최고의 재료와 최선을 다한 양질의 서비스로 대폭적인 가격 인상도 단행했습니다. 드디어 84년도에 압구정동에 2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처음 1년 동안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대성공이었습니다. 이 원장 열정과 노력으로 국내 80개 이상의 체인점을 개설하고 미용업계의 대부로 드디어 우뚝 섰습니다. 이기자 헤어비스의 이기자 원장은 지금 70이 넘은 나이에도 아직 가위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하는 데는 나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열정이죠. 그러면서 이기자 원장만의 성공 비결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열정 에너지를 가져라. 두 번째, 항상 변화하고 새로워져라. 세 번째, 최고의 재료와 최선의 서비스를 다하라. 네 번째, VIP 마케팅을 시작하라. 앤드류 매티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운동하고 공부하며 노력하는데도 인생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평범한 직원에서 명장이 된 김규환 명장의 성공 스토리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술 분야에서 명장이라고 불리며 상을 제일 많이 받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초등학교도 다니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는 5대 독자 외아들의 일가 친척 하나 없이 15살의 소녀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훈장 2개, 대통령 표창 4번, 발명특허 대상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1992년도에는 초정밀 가공 분야 명장으로 추대되었고 대한민국에서 상을 제일 많이 받은 명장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대우중공업의 김규환 명장입니다. 김규환 명장이 사안으로, 이 심부름하는 사안으로 들어가 명장으로 성공하게 된 비결이 있습니다. 그는 기술 하나 없이 30년 전 대우중공업의 정식 직원도 아닌 잔심부름이라는 사안으로 들어가 마당 쓸고 물 나르며 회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는 매일 아침 5시에 출근해서 직장 선배들 위해 기계를 옮겨 시켜주었고 그 모습을 본 사장이 감격하여 그를 정식 기능공으로 승진을 시켜주었습니다. 2년이 지난 후에도 매일 새벽 5시에 출근했더니 반장으로 승진시켜 주었습니다. 그렇게 승진한 후에도 그분은 계속해서 회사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남이 9시에 출근하는데 4시간 빨리 나와서 출근하는 그를 보고 많은 사람이 바보라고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한 번은 쇠를 가공하기 위해 열을 가할 때 쇠가 얼마나 변하는지 알기 위해 공장 바닥에 모포를 깔고 2년 6개월간 집을 가지 않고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질, 모형, 종류, 기종별로 1도씨 변할 때 쇠가 얼마나 변하는지 온도 치수 가공 조경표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 어느 날 무서운 직장 선배가 하이타이로 기계를 다 닦으라고 시키는데 그 명령을 따르기 위해 기계 2612대를 다 뜯으면서 그 기계에 대해서 박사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집 가훈이 목숨을 걸고 노력하면 안 된 일 없다인데 국가기술학과에서 9번 낙방하고 1급 국가기술 자격에 6번 낙방하고 2종 보통 운전면허 시험에 5번을 낙방한 바로 그 사람이 김규환 명장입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해서 많은 자격증을 취득해 한국에서 가장 많은 훈장과 상을 받은 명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머리가 나쁜 김규환 명장을 새 대가리라고 비웃기도 했지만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1급 자격증을 가장 많이 보유한 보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현재 5개 국어를 한다고 합니다. 외국어 학원 한번 다녀본 적이 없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하루에 한 문장씩 외워서 30년 만에 5개 국어를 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집의 천장과 벽과 식탁과 화장실과 사무실 책상 가는 곳마다 붙여놓고 하루에 한 문장씩 1년, 2년, 3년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 나중에는 회사에 외국인이 올 때 외국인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실력을 갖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또 지금까지 24,612건의 제안했고 62개 국제 발명 특허를 받았습니다. 국내 굴지의 자동차 회사에서도 발명하지 못한 새로운 자동차 윈도우 브러쉬도 발명했습니다. 그것을 발명하게 된 배경이 재미있습니다. 회사에서 상품으로 받은 자동차 윈도우 브러쉬가 고장으로 사고가 났습니다. 그 이후 자나깨나 개선을 할 생각을 했지요. 그러다가 영화 타이타닉에서 배가 물을 가르는 것을 보고 생각해냈습니다. 대우자동차 김태구 사장에게 말했더니 그 아이디어가 채택되어 한 개당 100원씩의 로열티를 받게 되었습니다. 김규환 명장은 현재 유명한 강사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자기의 경험을 소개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십시오. 그러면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배 아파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남 모르게 끊임없이 노력을 하십시오. 또 전체를 완창하려면 5시간, 6시간이나 걸리는 판소리 심청가를 1000번 이상 듣고 결국은 완창하게 되는데 심청가 가사를 소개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돈의 노예가 되지 말아라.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의 인생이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는 영을 얻는다는 심청가를 그는 또 하고 있습니다.
김규환 명장의 성공 법칙은 과연 무엇일까요? 비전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예술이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마음속에 확실히 보일 때까지 기다렸다 움직이면 성공한다고 김규환 명장은 자신의 성공 법칙으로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창업과 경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